자, 우리는 취향에 맞는 사람들만 저격하러 나온 취향 저격수다.
취향 저격수다.
다치면 안 된다니까. 다치면 안 돼. 다치면 안 돼.
아까워. CO2 아까워. 그냥 사이코러스 게스트 나올 때 틀어요.
이런 거 하지 마. <laughs>
자, 오늘은 내가 먼저 저격을 한번 해보도록 하지.
오케이.
자, 나는 혹시 내 주위 친구 중에 코로나에 확진이 돼서 격리를 했다가 다시 건강하게 격리 해제가 된 친구가 있다.
오,
주위에.
야,
오, 이렇게 많어?
어이구, 야, 많네. 자, 일단 잠깐만, 무대만 벌써 2명이잖아.
이렇게 많아. 오.
아, 나도지?
무대만 2명이야.
지금 여기에 나 빼고 다 걸린 거야.
나도야. 어우.
오케이. 자, 그랬던 사람들 2명만 웃겨줄게. 친구가 격리됐다가 나온 사람들. 오, 야, 뭐야, 너 괜찮아 이제?
태훈아, 야.
괜찮은 거야?
아, 나 이제 괜찮아. 싹 다 나왔어. 야, 나 고생 진짜 많이 했거든. 아예 밖에도 못 나오고 집에만 있었어요. 너도 조심해야 돼. 이거 마스크도 잘 쓰고 손 소독도 잘하면은 안 걸려, 안 걸려. 다음 주 월요일 날 보자. 나 갈게. 웃었어.
웃었어. 우와.
웃었어. 웃었어.
야, 친구 위하는 척은 다 하고.
근데 뭔가 좀 찝찝해. 뭔가 찝찝하거든.
나는 방금 슬픈 표정 짓는 줄 알았어. 나 걸려가지고.
<laughs> 숨 참은 거야.
자, 이번에 내가 한번 웃겨볼게.
아, 좋아.
여기 온 사람들 중에 나는 뭐 이천이나 김포, 뭐 여주, 프리미엄 아울렛을 가본 적이 있다. 손 한번 들어봐.
아, 오케이. 알아. 원래 뭐.
와, 야, 이렇게 많으면 나 자신감 떨어지는데.
오.
아, 뭐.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이 중에서 한 세 사람 정도 한번 웃겨볼게.
오케이.
야, 도착했다.
아우, 크다. 엄청 크다.
야, 주차장도 엄청 넓네.
그러니까.
야, 여기에 구찌, 프라다, 버버리, 입생로랑 발렌시아가 다 있대.
우와, 진짜?
다 있대.
야, 나는 그 약간 몽클 패딩이 어울릴 것 같냐? 아니면 약간 프라다 패딩이 어울릴 것 같냐?
아, 체형이 몽클 쪽이 맞긴 한데.
그지? 아, 또 무난하기도 하고, 그지?
야, 저 프라다 저거 하얀 와이셔츠 있잖아.
이쁘네.
저거 바지, 정장 바지면 진짜 잘 어울리다.
아, 느낌 있다. <laughs>
야, 나이키 어딨냐?
저쪽에 있다.
가자.
웃었어.
<laughs> 결국엔 나이키야.
뭐? 프라다? 뭔 로랑?
어차피 나이키 제일 먼저 갈 거잖아.
뭐 입생로랑?
자, 이번엔 내가 이어서 한번 분위기 타볼게.
오케이.
자, 나는 좀 약간 같이 있으면 조금 불편한 사람이랑 카페에 가본 적이 있다.
아, 뭐 그럴 수 있지.
뭐 같이 있으면 좀 어렵고 불편하고 이런 사람이랑 카페 간 적 있다.
뭐 일적으로 그럴 수도 있고, 뭐 친구끼리 조금 약간 안 친할 수도 있고.
손. 그치 뭐. 야, 이렇게 많다고 불편한 사람들이?
그렇지. 뭐 직장 상사나 아니면 뭐 거래처 직원이나.
오케이. 난 5명 웃겨볼게.
오,
오, 야, 그렇게 많이 웃긴다고?
오케이.
자신감 넘친다.
내가 제일 많이 웃기는 거야? 5명이? 자, 가시죠.
자, 커피 한잔 하시죠.
예, 어서 오세요.
예. 아, 예, 안녕하세요. 저기 아이스.
저기.
예.
아, 내가.
아, 왜 그래요 정말.
아이, 밥을 사셨잖아.
이걸로. 아, 제가 아, 못 말려 정말.
이걸로. 아, 이걸로 해주세요.
이걸로 할게요. 예.
아, 두 잔이요? 예.
아,
아니, 네네, 감사합니다.
네, 금방 불러드릴게요. 예.
아이, 카드.
네.
아, 밥을 사셨잖아요.
아유, 제가 샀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제가 사셔야지.
아, 그러니까.
아, 일단은 뭐 자리 앉고.
커피 나왔습니다.
예, 아, 내가.
제가, 아, 사셨잖아요.
예, 아, 내가 받아야지.
아, 제가 어떻게, 아, 사셨는데 제가, 제가 할게.
아, 내가 산 사람인데 내가 받아야지. 예.
아유, 정말.
아이, 그러지 마요, 진짜로. 예, 웃었어.
웃었어.
뭐 하는 거야 이게?
야, 이거 불편한 사람이랑 가면 더 불편해져 이거.
자, 이번엔 내가 할게. 나는 여기 온 사람들 중에 부부 다 손 한번 들어보세요. 부부.
부부.
부부 이렇게 많아.
오.
그러면 남자분들 중에 나는 결혼한 이후로 친구들과 관계가 좀 소원해졌다, 혹은 좀 멀어졌다. 손 한번 들어보세요. 자신 있게.
뭐 어쩔 수 없이. 저기 막 못 들게 한다.
예, 뭐 그럴 수 있잖아.
못 들게 해.
아버님 아니에요?
예.
아니에요.
예, 뭐 한 네 사람 정도 있는데 한 사람 한번 웃겨볼게. 한 사람.
오케이 오케이.
한 사람 한번 웃겨볼게. 전화 왔네. 여보세요. 다 모였다고? 일단 알겠어. 5분 뒤에 전화할게. 어우, 우리 여보 빨래개네. 아이고, 하나 줘봐. 아짜, 아짜, 도와줄게. 아짜. 여보, 웃었어.
안 돼.
웃었어. 뭔데? 뭐야?
나 여보만 했어.
왜 이렇게 빨라?
나 아무 말도 안 했는데 안 된대. 그냥 안 된대. 많이 웃은 것 같은데 뭐 이 정도면 들어가도 될 것 같은데?
아, 될 것 같아.
야, 지금이야, 지금.
안돼, 안돼! 이번엔 내가 한번 진짜 웃겨볼게!
에? 이야.
아니, 여자 관객들도 많이 왔는데 여자 관객들도 좀 웃을 수 있는 그런 개그를 해야죠.
오,
이번에 오케이.
오.
여자 관객분들만 한번 웃겨볼게요.
오케이.
자, 우리 여자 관객분들 중에서 나는 집순이다.
아.
오,
오, 오케이. 자, 손 드신 분들 중에서 나는 오빠가 있다. 오, 많으시구나.
오. 의외로 있어.
많으시네.
좋습니다. 제가 여기서 오케이. 4명만 웃겨볼게요.
4명.
4명만. 네, 4명만.
이야.
오케이. 그럼 뭐 내가 일단 오빠 할게.
집순이에 오빠가 있다.
각도 됐고 틴트 발랐지? 응, 됐다.
지랄하네 아주.
나가! 웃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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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웃었어. 웃었어.
웃었어. 웃었어.
웃었어.
뭐야 이게? 뭐 하는 거야?
이게 뭐야?
아, 꺼지라고!
이게 뭐 하는 거야 이게? 이게 뭐 하는 거야?
아, 꺼지라고!
야, 두 명 본다. 두 명 봐.
아, 꺼지라고!
이게 뭐 하는 거야 이게?
난 이거 뭐 외동이어서 전혀 공감대가 없어.
<laughs> 오케이, 분위기 괜찮은 것 같은데 한 번만 더 해볼게요. 하나만 더
오케이.
오케이.
해볼게요. 자, 우리 여자 관객분들 중에서 나는 데이트하려고 한껏 꾸몄는데 남자친구 패션이 좀 마음에 안 들었던 적이 있다는 분 손 한번 들어볼게요. 오, 꽤 있으시네요.
오.
자, 여기서 3명만 웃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clears throat> 아니, 오빠 왜 이렇게 맨날 늦냐?
자기야.
아, 오빠.
<laughs> 아, 미안해, 늦었지. 아, 이쁘게 하고 왔네.
나 이뻐?
어.
괜찮아 진짜? 아니, 근데 오빠는 이 옷을 진짜 좋아하나 봐.
웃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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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왜 돌려서 말해?
야, 왜 이렇게 착해?
웃었어.
야, 왜 이렇게 착해?
<laughs> 이 옷을 좋아하냐는 이 옷을 갖다 버리라는 소리예요.
나 그것도 모르고 더 열심히 입고 다녔네.
2층 겐조랑 저 체크무늬 조심해.
어?
저기 많이 들었네.
저기 뭐야?
많이 들었어.
많이 들었어. 2층 체크문이랑 겐조.
내 친구야, 내 친구야.
잠깐만. 중요한 건 체형도 비슷해. <laughs> 좋아. 오늘 굉장히 많이 웃겼어.
오늘 모든 사람은 다음 주에 다시 와라.